Hello there everyone. Nice to meet you again online class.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세월은 살같고 시간은 금이고 금값은 오늘자로 이십육만 원 찍었답니다. 한 돈에. 네, 수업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명사의 규칙적인 복수형 두 번째 시간입니다. 명사의 규칙적인 복수형. 네, 명사의 복수 형태에 대해서 오늘도 공부하실 텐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수업 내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네, 정신 조금만 더 바짝 차리시고 긴장하시면서 수업을 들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명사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같이 어, 공부하실 텐데요. 지난 시간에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사람, 사물, 장소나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등의 이름을 가리키는 말이다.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모든 것에는 이름이 있죠. 그 이름을 묶어서 명사라고 한다라고 그랬습니다. 예를 들어서 피자, 사탕, 콜라, 우정, 속도, 바람, 계산, 생각, 발냄새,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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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이런 것들을 전부 명사라고 한다라고 그랬습니다. 중요한 품사이니 명사가 무엇인지를 알아두세요. 자, 명사의 종류에는 한 개나 한 명을 나타낼 때 그걸 단수라고 해요. 이 종류가. 그러니까 한 개나 한 명을 단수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두 개 이상일, 두 명 이상일 경우에는 복수라고 해요. 우리나라 말에 이 들이라는 말을 붙이면 복수가 되죠. 그러니까 피자들, 사탕들, 콜라들, 우정들, 속도들, 바람들 이렇게 하면은 어, 단수가 복수가 된다 이겁니다. 우리나라 말에서는 들을 붙여서 복수라고 부르는데 영어에서는 s를 붙여주고요. 스나 즈로 읽어주면 네, 우리말의 들, 네, 명, 문법적으로는 복수 형태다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다시 말해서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피자들 대신 영어 표현으로는 s를 붙이고 pizzas 또는 pizzas, 사탕즈, 콜라즈, 우정즈, 네, s만 붙여주면 우리말에 들이라는 뜻으로 복수 형태가 된다라는 것을 지난 시간에 공부하셨었거든요. 어, 이 스나 즈로 읽을 때 어느 때 스로 읽고 어느 때 즈로 읽느냐는 지난 시간 동영상을 꼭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s를 붙였을 때 들이라는 뜻이 되는 영어 복수 형태에서 이에스를 붙였을 때 is라고 읽고 들로 해석하는 그런 표현들을 공부를 해볼게요. 자, 명사의 어미가요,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에는 y를 i로 고치고 이에스를 붙여서 들이라고 해석을 해준다. 뭐 이런 얘기인데, 네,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지금. 자, 그럼 자음부터 볼게요. 여기 봐주세요. 자음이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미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읕, 피읖, 히읗이 됩니다. 네, 자음의 경우에 네, 뒤에 y로 끝나면 y를 i로 고쳐주고 이에스를 붙여서 복수 형태를 만들어준다, 이런 말인데요. 단어들을 좀 볼게요. 첫 번째 단어 A R M Y라고 쓰고요. army라고 읽어주면 군대라는 뜻입니다. 그 요즘 아주 세계적인 인기 가수 그룹들 중에 비티에스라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그 방탄소년단의 팬클럽 이름이 아미예요. 네, 이 아미라는 단어는 군대라는 뜻입니다. 네, 방탄소년단이 세계적인 인기를 끌 수 있었던 이유도 팬클럽이요, 군대처럼 움직이거든요. 아주 특이한 팬클럽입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army, A R M Y라고 쓰고, 네, army라고 읽으면 군대라는 뜻인데, 군대는 한 개만 있는 게 아니겠죠. 이렇게 하나 있을 때는 단수, 군대들이라고 하면 복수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말에는 들을 붙여주면 복수 형태가 돼요. 군대들. 그 영어에서는 들을 어떻게 만들어주느냐? 자, 여기 보시면 A R M Y로 끝났죠. 이 M이요, 자음이에요. 자음에 미음 소리가 난다 이겁니다. 자, 자음 뒤에 Y로 끝난 경우 이 단어는 복수 형태를 만들어 주려면 이 자음 뒤에 Y로 끝났기 때문에 이 Y를 I로 바꿔주고요. 뒤에 이에스를 붙여줘서 armies라고 읽어주면 군대들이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마지막 알파벳이 Y로 끝난 단어는 그냥 S를 붙여주는 것이 아니라 Y를 I로 바꿔주고 이에스를 붙여준다. 그러면 우리말에 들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단어도 보실까요? C I T Y로 되어 있죠. City라고 있는 이 단어의 뜻은 도시라는 뜻이에요. 근데 도시들이라는 복수 형태를 만들어 주어야 할 때는 이 C I T, 예, 이 T가 티읕 소리가 나는 자음이다 이겁니다. 자음 뒤에 Y가 오는 경우에는 이 Y를 I로 바꿔주고 뒤에 이에스를 붙여줘서 cities라고 읽어주면 이 단어는 도시들이라는 복수 형태가 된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단어도 보실까요? B, A, B, Y라고 쓰고요. baby라고 읽으면 아기라는 뜻입니다. 네, 근데 아기들이라는 복수 형태를 만들어주고 싶으면 B, A, B 보이시죠? Y 앞에 있는 B는 비읍이라는 자음이에요. 이 자음 뒤에 Y로 끝난 단어의 복수 형태는 이 Y를 I로 바꿔주고 뒤에 이에스를 붙여줘서 babies라고 읽어주면 아기들이라는 뜻이 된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단수를 복수로 만들어줄 때 s나 이에스를 붙여주면 들이라는 뜻인데 어미가 단어의 끝에 있는 어미가 자음으로 끝나고 뒤에 y가 붙어 있으면 이 y를 i로 바꿔주고 반드시 이에스를 붙여줘야 들이라는 뜻의 복수 형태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A R M Y 그러면 army라고 읽는다라고 그랬어요. 뜻은 군대라고 그랬죠. 이 군대라는 단어를 군대들이라는 복수 형태로 만들어주고자 한다면 M 다음에 미음 다음에 Y로 끝났잖아요. 그럼 Y를 I로 바꿔주고 이에스를 붙여주면 armies가 되고 우리말 뜻의 군대들이 된다. 두 번째 단어 보실게요. C I T Y 그러면 city라고 읽고요. C T 뜻은 도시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도시에다가 들이라는 복수 형태를 만들어 주려면 t라는 자음, 티읕이라는 자음 뒤에 y로 끝났기 때문에 이 단어의 복수 형태는 y를 i로 바꿔주고 이에스를 붙여서 cities라고 읽어주면 도시들이라는 복수 형태가 된다라는 겁니다.
Baby도 보실까요? Baby 그러면 아기죠. 아기들이라고 해, 복수 형태로 만들어 주려면 B라는 자음 뒤에 Y가 붙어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이 Y를 I로 바꿔주고 이에스를 붙여서 babies라고 읽어주면 이 babies의 우리말 뜻은 아기들이 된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Y로 끝나는 단어는 I로 바꿔주고 이에스를 붙여서 z로 읽어주면 주면 예, 우리나라 말의 들이라는 복수 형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것이 있는데요. 단수에서 복수로만 바꾸는 화면만 보셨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를 하시다가 A R M I E S로 끝나는 단어를 보셨다 이겁니다. 그랬을 때 뒤에가 이에스로 끝났기 때문에 어, 이거는 복수 형태구나 라는 걸 눈치채셔야 되고요. 그 앞에 I로, I가 써져 있죠. 그러면 이 단어에서 만약에 뒤에 있는 이에스를 지웠다 치자고요. 그러면 I로 끝나는 단어는 없어요. 이 I를 Y로 바꿔줘서 army, 그래서 군대라는 복, 단수 형태로 바꿔줘야 된다 이겁니다. 자, 반대로 A R M Y, army에서 Y로 끝났잖아요. 이 Y를 I로 바꿔주고 이에스로 바꿔줬을 때 네, armies라고 읽고 복수 형태가 된다. 근데 이 armies에서 이에스를 지웠다 이겁니다. 그러면 I를 다시 Y로 바꿔줘서 단수 형태로 만들어줘야 된다. 자, Y로 끝나면 단수예요. army, 군대 하나. 근데 이에스가 붙어서 앞에 있는 Y가 I로 바뀌면 armies라고 그래서 복수 형태가 된다. 나머지 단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수에서 복수로 바꾸는 연습, 복수에서 단수로 바꾸는 연습을 따로 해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자, 어미가 자음 플러스 O인 경우에는 이에스를 붙여서 복수 형태를 만들어주는 경우를 보시겠습니다. 네, 아까는 Y로 끝난 경우였는데 이번에는 O로 끝난 경우에도 이에스를 붙이는 복수 형태의 단어들이에요. 여기서 자음이라고 했을 땐 아까 기역부터 히읗까지에 해당하는 네, 자음을 말하고요. 이 자음 뒤에 O가 붙었을 경우에는 그냥 S를 붙여서 복수 형태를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이에스를 반드시 붙인다라는 규칙입니다. 자, 첫 번째 단어 보실까요? Potato, P O T A T O로 써져 있죠. 네, po, T, potato 그러면 감자라는 뜻이죠. 자, 이 감자라는 단어를 들이라는 접미사를 붙여서 복수 형태로 만들어 줘야 되는 경우에는 자, P O T A T, T 보이시죠? T가 자음이에요. 여기 있는 T 소리가 나는 자음이죠. 이 자음 뒤에 네, O라는 알파벳으로 끝나는 단어의 복수 형태는 뒤에 이에스를 붙여준다 이겁니다. 그대로 potato를 써주고 이에스를 붙여요. 앞에서 공부했듯이 Y를 I로 바꿔주고 막 그렇게 복잡한 건 아닙니다. O로 끝나면 무조건 이에스를 붙여줘서 potatoes라고 읽고 감자들일로 해석하시면 복수 형태를 알고 계시는구나 라는 느낌이 오게 됩니다. 두 번째 단어 보실까요? H E R O로 끝났죠. 네, 이 단어는 hero라고 읽어요. hero. 그러면 우리말의 영웅이라는 뜻입니다. 요즘 이 영웅님이 굉장히 인기죠, 트로트에서. 자, 영웅이라는 단어를 들이라는 접미사를 붙여서 복수 형태로 만들어 줘야 된다면 O로 끝났죠. O로 끝나는 단어, 이 앞에 R이라는 알파벳 보이실 거예요. 이 R이라는 알파벳은 자음 중에서도 리을 소리가 나는 자음이기 때문에 뒤에 오는 O 뒤에 이에스를 붙여서 heroes라고 읽어주면 우리말의 영웅들이라는 뜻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hero 뒤에 이에스를 붙여줘서 heroes 그러면 영웅들로 해석하실 수 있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단어 V O L C A N O라고 끝나는 쓰는 단어는 volcano, volcano라고 읽고요. 우리말 뜻은 화산이란 뜻입니다. volcano. 그러면 이 화산을 들이라는 접미사를 붙여서 복수 형태로 만들어 주고자 할 때는 자, volcano에서 O로 끝났죠. O 앞에 있는 N을 보시게 되면 이 N은 자음인 니은 소리를 냅니다. 네, 그래서 자음 뒤에 O로 끝나는 단어는 복수 형태를 만들 때 뒤에 이에스를 붙여줘서 volcanoes라고 읽어주면 우리말의 화산들이라는 복수 형태가 된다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복수 형태에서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F나 에프이로 끝나는 단어, 명사가 복수 형태로 바뀔 때는 F나 에프이를 반드시 V로 고친 뒤에 뒤에 이에스를 붙인다 라는 겁니다. 네, 단어들을 볼게요. W O L F로 끝나면 이 단어는 wolf라고 읽고요. 뜻은 늑대라는 뜻입니다. Wolf. 남자는 다 wolf다. 네. 네, 근데 늑대는 굉장히 훌륭한 동물이에요. 네, 가족을 제일 사랑하는 동물이죠. 네. 자, 어쨌든 wolf라는 단어, 늑대인데 늑대라고만 쓰면, wolf라고만 쓰면 단수 형태고요. 늑대들이라는 접미사를 붙여서 복수 형태로 만들어 주고자 한다면 F로 끝났잖아요. 이 F나 에프이로 끝나는 명사는 반드시 F나 에프이를 V로 고친 뒤 이에스를 붙인다라고 했어요. 자, F를 V로 바꿔주고 뒤에 F를, 네, 브이이에스를 붙여주고 wolves라고 읽어주면 늑대들이라는 복수 형태가 되는 것입니다. 자, wife 다 아시는 단어예요. W I F E. 네, 그러면 아내라는 뜻인데 아내들이라는 복수 형태로 바꾸려면 에프이로 끝났잖아요. 이 에프이로 끝나는 명사는 반드시 에프이를 V로 바꿔주고 뒤에다가 이에스를 붙여서 wives라고 읽으면 우리말의 아내들이라는 뜻이 된다라는 겁니다. F와 에프이로 끝나면 V로 바꿔주고 이에스를 붙인다. 네, 꼭 기억해 두셔야 될 단어들입니다. 그래서 wolf 그러면 늑대라는 뜻으로 잘 아시는데 wolves 그러면 늑대들이라는 뜻이 얼른 안 나오시는 이유가 F를 V로 바꿔주고 이에스로 바꿔, 붙여줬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좀 복잡하죠, 그쵸? 하지만 알고 계셔야 돼요. 네, 영어에서는 규칙이라는 것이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요. 예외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예외로 이렇게 F에다가 S만 붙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F는 V로 바꿔주고 이에스를 붙여줘서 복수 형태로 만든다라는 것 기억해 두셔야 될 단어들입니다. 자, 아까 Y를 I로 바꿔주고 이에스를 붙여주고 뭐 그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wives라는 단어를 보셨어요. 그러면 이 단어의 뜻이 아내들, 부인들, 와이프들이라는 뜻으로 해석하실 수 있을 정도로 단어 연습이 되어 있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에스를 지웠다 이겁니다. 그럼 V로 끝나면 안 돼요. 이걸 그대로 놔두시면 안 되고 V를 에프이로 바꿔주셔서 wife라고 읽어주셔야 어, 아내, 부인이란 단수 형태로 바뀌게 된다 이겁니다. 이 wives에서 이에스를 붙이면 V를 그대로 놔두면 안 되고 에프이로 바꿔줘야 된다 이겁니다. 반대로 에프이에다가 이에스를 붙여야 될 경우, 복수 형태로 만들어줘야 될 경우에는 에프이를 V로 바꿔줘야 된다 라는 이 단수 형태와 복수 형태의 모습을 잘 기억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굉장히 복잡한 내용들이라서 여기서 더 나아갔다가는 아무래도 머리에 쥐들이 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명사의 복수 형태를 정리를 하겠습니다. 명사의 끝 알파벳, 그러니까 어미라고 그러는데 어미가 자음 다음에 y로 끝나는 경우에는 y를 i로 고치고 이에스를 붙인다. 그래서 army라고 해서 y로 끝나는 군대라는 단어는 T, y를 i로 바꿔주고 이에스를 붙여서 armies, 군대들. City 보시면 city 도시죠. 도시들이라는 복수 형태로 만들고자 한다면 y를 i로 바꿔주고 이에스를 붙여서 cities라고 읽어주면 cities의 뜻은 도시들. Baby, y로 끝났죠. 그 앞에 있는 b가 자음입니다. 이 baby의 복수 형태는 y를 i로 바꿔주고 이에스를 붙여서 babies라고 읽어주면 이 babies의 뜻은 아기들이란 뜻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 명사의 어미가 자음 다음에 o로 끝나는 경우는 이에스를 붙인다. 자, potatoes, es 붙였죠. 그냥 s만 붙이시면 안 돼요. Potatoes 그러면 감자들. Heroes 그러면 영웅들. Volcanoes 그러면 화산들. 반드시 이 단어들 세 개, potato, hero, volcano는 O로 끝나는 알파벳 단어들이잖아요. 그랬을 때는 복수 형태는 이에스를 반드시 붙여줘야지 s만 붙여주면 안 된다. 자, F나 에프이로 끝나는 단어는 복수 형태를 만들 때 F나 에프이를 V로 바꿔주고 뒤에 이에스를 붙여줘야 네, 늑대들, 아내들이라는 복수 형태가 된다라는 것, 네, 꼭 기억해 두셔야 될 중요한 네, 단어들입니다.
자, 오늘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셨는데요. 음, 일단은 오늘 공부하신 단어를 나중에 교실에서 만나 뵀을 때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잘 이해가 안 가신다 하더라도 한 번쯤은 꼭 접하고 넘어가셔야 될 문법적인 표현들이고요. 네, 어, 확실하게 좀 알고 넘어가고 싶다 그러면 이 동영상을 여러 번 되돌려서 들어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명사에서 가산명사와 불가산명사라는 것을 같이 공부를 할게요. 가산명사라는 것은 가할 가자, 계산할 산자를 써서 셀 수 있는 명사를 얘기를 하고요. 불가산명사는 셀 수 없는 명사를 얘기를 합니다. 영어에서는요, 명사를 얘기를 할 때 이 명사가 셀 수 있을까? 셀 수 없을까? 네, 그거를 따지면서 영어를 써요. 예를 들어서 돈을 영어로 money라고 하는데 money는 셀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돈은 셀 수 있을까? 없을까? 네, 셀 수 없어요. 네, 이상하죠. 그렇죠? 돈은 왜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셀 수 있다는데 영어에서는 셀 수 없는 명사에 속합니다. 그 이유를 다음 시간에 같이 공부하도록 할게요. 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Have a nice day. Bye bye. Thank you.